다 찾으셨으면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다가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시대가 흐르면 흐를수록 교회에 대한 이미지는 계속해서 나빠져만 가고 사람들은 교회를 욕하며 받아들이지 않는 그러한 분위기로 흘러만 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의 흐름 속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이 땅 가운데에 주님의 그 선하심을 나타낼 수 있을지를 항상 고민해야 합니다. 여전히 이것은 그들이 잘못 본 것이라고, 이것은 세상의 박해일 뿐이라고 그렇게 받아들이면서 그저 가만히 그들이 잘못을 접고 돌아서기만을 기다릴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더 이 세상 가운데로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만 이렇게 울타리치고 우리끼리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으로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세상에 주님의 빛을 비추고자 노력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세상을 포기하고 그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붙들고 나아가는 겁니다. 세상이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을지라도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모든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세상으로부터 대적을 받았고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았고 세상으로부터 받아들여짐을 받지 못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 그들의 연약한 자들, 연약함을 다 돌보아주며 그들 가운데 주의 거룩한 말씀을 선포하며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이제 주님을 믿는 우리가 그 길을 따를 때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감을 통하여 이제는 세상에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의 신앙과 삶을 보고 새롭게 교회를 인식하고 새롭게 주님을 볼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지금 이 혼란스러운 시대 가운데 우리가 믿는 자로서 나아갈 삶의 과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박해의 씨앗이 조금씩 자라고 있던 시기 가운데 초대교회가 더욱더 성장해가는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고 이를 본 많은 사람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에 힘썼으며 또한 그를 보며 믿지 않던 자들 또한 그들을 칭송하는 그러한 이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데요.
상황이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우리의 기준은 흐려지고 점점 세상과 타협해져만 가게 되고 맙니다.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흘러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신앙도 놓아버린 채 세상과 동화되고 타협하는 어리석은 모습만 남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말씀의 초대교회 또한 같은 문제에 직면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초대교회에도 분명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사도들이 잡혔던 일도 있었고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그렇게 초대교회와 사도들을 이렇게 막아서는 그런 이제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이에 대해 변론해야 되는 상황도 있었죠. 또 지난 말씀에서 보았듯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일도 있었고요. 이와 같은 일들로 인해 초대교회 또한 침체될 수 있었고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거나 욕을 먹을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함께하기를 꺼려지는 그러한 분위기가 형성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 예수를 따르는 자는 출교하기로 그들이 결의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볼 수가 있는데 그 분위기가 지금까지 이어져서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그런 교회의 사람들은 다 출교를 당하고 그렇게 사회로부터 이렇게 온전히 보호받지 못하는 소외된 상황이 있었을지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에게 내려진 심판을 비롯해 흔들릴 수 있었던 교회를 다시금 잡아줄 수 있었던 것들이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이전의 말씀인 11절 말씀을 보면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일어났던, 즉 그들이 심판을 그 자리에서 곧바로 심판을 받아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소문이 퍼지게 되었고, 이 소식은 이제 교회와 성도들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믿음이 없는 자들 또한 크게 두려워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흔들렸던 교회는 다시금 정체성을 붙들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그들이 증거하고 있었던 그 이야기가 단순히 그냥 책 속에 적혀 있는 그냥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단순히 신화로만 흘러 들어오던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그것이 지금 이 순간 내 옆에서 일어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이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두려워하며 공동체를 떠나게 되었을 것이고, 이로 말미암아 교회는 거룩함과 정결함을 지킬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도들의 행적은 사람들로 하여금 교회를 새롭게 인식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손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표적과 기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한 볼 수 있었던 것이에요. 그들이 나아가는 그 모든 곳 속에서 병든 자들이 낫고 그들이 생각할 수 없는, 세상에서 생각할 수 없는 상식 밖의 일들이 일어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이 땅 가운데에 드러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교회에 대한 기대가 다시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죄를 없이 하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서 나아가는 초대교회와 또 그를 믿는 성도들, 그 가운데 함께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말입니다.
12절 13절 말씀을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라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들을 통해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고 많은 믿는 사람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그 가운데 그로 말미암아 더욱더 힘을 얻어 주께 영광 돌리며 함께 예배하며 나아갔던 것이죠. 그리고 믿지 않는 이들은 두려운 마음에 감히 그들과 함께 할 수 없었다라고 전해주지만 그러나 이들은 이들을 칭송하였다라고 오늘 말씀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단순히 표적과 기사, 병을 고치고 여러 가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신기하고 놀라워서 교회를 칭송하고 사도들을 칭송하고 성도들을 칭송한 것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이들이 감히 그들과 상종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드렸듯이 그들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그곳에 함께할 수 없는 자신의 이 죄악된 상황, 마음속의 가운데에 그것을 가지고 함께 나아갈 수 없는 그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과 감히 상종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즉 비록 교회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사도들과 많은 성도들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은 주님을 믿지 않는 이들 또한 그들을 칭송하며 그들 가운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밖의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칭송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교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기만 한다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칭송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성도들을 칭송하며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많은 사명이 있고 많은 할 일들이 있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주님의 이름을 나타내며 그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그의 은혜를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사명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을 보게 하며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칭송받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그들을 이끌어 줌으로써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교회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어떤 성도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내려놓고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으십니까? 우리를 교회로 그리고 주님을 믿고 따르는 거룩한 성도로 부르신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우리를 통해 세상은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통해 세상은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와 성도를 칭송하며 그 마음을 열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들은 무엇을 통해 그들 가운데 주님을 나타내었는가? 다시 12절 말씀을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라고 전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14절 말씀을 보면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들이 민간, 즉 백성들 가운데 나타낸 주님의 능력들, 주님의 표적들, 주님의 기적들, 이 모든 것들이 그들에게 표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것들이 그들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고 그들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도구로서 그치지 않고 그들 가운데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그들 가운데 분명하게 증거했다라는 것이에요. 여전히 백성들의 삶은 어려웠습니다. 주님이 살아계셨던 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백성들의 삶은 어려웠고, 여전히 그들은 로마 제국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여전히 가난과 질병과 여러 고통 가운데 괴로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보여준 것입니다. 주님의 능력을 나타냄으로써 그들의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있음을 그들 가운데 증거한 것입니다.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면서 그들에게 이 땅의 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소망, 부활의 소망을 발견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세상에 주님의 빛을 비추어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행사는 세상을 향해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으로서 나타나야 합니다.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명령은 초대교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동일한 우리의 사명입니다. 교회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헌신하고 봉사하며 나아가고자 할 때, 그 마음을 들여 우리가 열심을 다해 함께 우리의 자리에서 힘써 나아가고자 할 때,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복음을 전하며 그것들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나아갈 때 사람들은 교회를 칭송하고 칭찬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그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일을 통해 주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며 그로 말미암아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주님께 소망이 있음을 사람들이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말로만 듣던 이야기가 우리를 통해 실질적 증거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전한 말씀 그대로 이 땅의 모든 헛된 것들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복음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됨을 깨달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거룩한 생명의 빛이 이 땅 가운데 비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고 주님을 믿는 성도들은 주님의 빛과 소금이 되어 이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 가운데 주님을 증거하는 것이에요. 가만히 자리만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울타리를 치고서 우리끼리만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해주시겠지 손 놓고 기다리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더욱 담대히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세상은 주님을 보며 그를 믿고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아까 보았던 14절 말씀에서 나오는 것과 같이 말이에요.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우리의 모습을 통해 단 한 사람이라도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교회 안에 있는 참 기쁨의 실체를 알고자 그 발을 내딛어 이 자리로 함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 속에서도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오히려 믿지 않는 이들에게까지 칭송을 받았던 초대교회와 성도들과 같이 우리의 모습 또한 그와 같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전히 교회의 위기 가운데에 여전히 어려움이 넘쳐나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이들의 신앙의 삶을 기억하며 우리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주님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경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이 바로 성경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빛과 소금이 되어 거룩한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나아갈 때에 사람들은 그것을 보며 주님을 알고 주님을 깨닫고 그 믿음을 얻어 주님 앞으로 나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담대히 민간으로 백성들 가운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행하며 나아갈 때 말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우리의 모든 자리에서 온전히 주님을 믿고 따르며 칭송받는 교회가 되고 칭송받는 성도님들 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우리를 통해 주님께 영광이 되는 은혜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를 통해 더욱더 많은 이들이 주님을 믿는 무리가 되어 주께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우리의 그 사명을 붙들고 나아갈 때 말입니다. 우리 모두 이 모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온전한 사명을 붙들고 날마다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증거하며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시며 은혜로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초대교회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고 위기가 있었고 많은 문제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더욱더 세상 가운데로 담대히 나아가 주의 말씀을 증거하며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었고, 그것을 본 많은 이들은 설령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을지라도, 설령 그들과 함께하지 않을지라도 교회와 성도들을 칭송하며 나아갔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지금 이 시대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고 위기 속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가, 우리 믿는 성도들이 칭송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칭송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믿는 그 주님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며 나아갈 때에, 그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많은 이들에게 그것을 보이며 나아갈 때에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 많은 이들이 주님의 살아계심을 알며 그 마음을 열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줄로 또한 믿습니다. 주님께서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더욱더 우리에게 비친 생명의 빛을 비추고자 힘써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주님을 나타내는 일임을 기억하며 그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붙들고 온전히 마음에 품고 나아감으로써 우리의 자리에서 힘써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를 통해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며 그런 우리를 통해 이 땅의 많은 이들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바라보며 우리의 모든 자리에서 힘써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세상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초대교회와 같이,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냄으로써 칭송받는 교회가 되고 칭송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세상 가운데에 거룩한 주님의 생명의 빛을 비추어 나아갈 때에 사람들은 주님을 보며 마음을 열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사오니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이 이러한 주님을 나타내는 삶이 될 수 있게, 믿는 자의 삶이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 중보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그곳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함께 기도하시고, 특별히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선교 답사 모든 과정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모든 시간들이 안전하고 은혜로운 시간이 되어서 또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온전히 바로 알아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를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시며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드리며 다짐하고 결단하며 도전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초대교회와 성도들이 어려운 위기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백성들 가운데 나아가 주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나아갔을 때에 많은 이들은 그것을 바라보며 주께로 돌아왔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는, 믿지 않는 자들 또한 그들을 칭송.